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! 안녕하세요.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. 당근카에서 직접 매입해온 우리 구독자분께서 잘 타시던 차량, 아, 수수료 받지 않고 오늘 백만 원 할인된 금액 최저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끝까지 보시고 좋은 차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차는 육 개월에 만 킬로 동안, 예, 보증이 되는 아주 안전한 차량이고요. 이천십구 년형 예, 삼만 킬로대에 주행한 짧은 키로수의 차량입니다. 예, 볼보 브이사십, 어, 크로스컨트리, 어, 디쓰리 모멘텀 차량이고요. 예, 가장 선호하는 화이트 바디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해치백 스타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차가 굉장히 스포티하고 좋습니다. 예, 천, 아, 육백 씨씨 디젤 차량, 연비 또한 아주 끝내주고요. 뭐 우리나라 차로 따지면은 뭐 아이서티, 어, 아반떼 정도, 예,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예, 뭐 국산차도 좋습니다만 국산차 대비해서 아주 안전하고 튼튼하고, 예, 편안한 차량이죠. 자, 뒤에 볼보 마크 있고요. 자, 해치백 스타일 아주 스포티한 느낌으로 타실 수가 있고요. 예, 우리 구독자분께서, 예, 잘 타시던 차량인데, 예, 다른 차 구매하시면서 대차로 가져온 차량입니다. 한 달 사이에 차를 세 대를 사가셨습니다. 예, 다 본인이 산 건 아니고 본인도 사고 어머니도 사드리고 뭐 형님도 사드리고, 예, 한 달 사이에 차를 세 대를 사가시면서 요거 어머니가 타시던 차량인데, 어, 저희 쪽에 판매를 하게 됐고요. 자, 차는 거의 뭐 그냥 새 차 수준으로 보셔도 어, 될 것 같고요. 삼만 킬로대에 주행한 차량이고요. 완전 무사고 차량, 예, 누유불량 없는 차량입니다. 라이트 보세요. 깨끗합니다. 그냥 새 차, 새 차예요, 새 차. 자, 여기 앞쪽 볼보 마크 있고요. 예, 차 번호 좋습니다. 일팔팔팔. 예, 일팔팔팔 문의 주실 때는 차 번호를 꼭 알려주셔야 제가 확인하기가 쉽습니다. 자, 아주 날렵하고, 예, 스포티하고 깨끗한 차량, 예, 볼보 차량이고요. 자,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. 자, 휠 상태 좋습니다. 예, 타이어는 뭐 많지 않습니다. 타이어는 뭐 육 개월 이내에 교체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자, 위쪽으로, 예, 이제 글라스가 있는데 오픈은 되지 않고요. 예, 위에 창문이 있기 때문에, 예, 바라만 보실 수가 있고요. 뚜껑이 열리진 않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이 캐치라든지 도장 상태라든지 썬팅 상태라든지, 예, 아래쪽 플라스틱, 예, 전부 다 그냥 새 거예요, 새 거. 예, 여기 보시면은, 예, 요것도 있죠.
예, 여기에 이제 roof, 에, rack이죠. Roof rack. 예, 있고요. 자, 뒤쪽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. 뒤에도 미쉐린 타이어 있고요. 뒤쪽 타이어는 그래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예, 앞쪽 타이어만 구매해서 한 육 개월 이내에 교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예, 뒤쪽 가니쉬 부분도 깨끗하고요. 예, 뒤에, 예, 리어 램프, 자, 볼보 뒷유리 전부 다 깨끗합니다. 자, 만 킬로 보증이 돼요. 그리고 여기, 예, 크로스 컨트리 써있죠. 자, 이 차량이 많지가 않습니다. 예, 많지가 않고 이 동매물 보시면은 거의 이천만 원 정도 주셔야 됩니다. 예, 거의 이천만 원 정도 주셔야 되는데 이 차 소비자 가격은 천팔백구십만 원이고요. 예, 천팔백구십만 원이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감사 할인 백만 원 해드립니다. 예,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혜택이에요. 예, 천칠백구십만 원에 백만 원 할인된 금액으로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상한 데서 당하지 마시고요. 예, 검증된 차량 당근카에서 추천하시는, 추천드리는 매물 사시면은 아주 안전하고 편안하고, 어, 좋게 타실 수가 있고요. 차 구매해서 가시는 분들 항상 기분 좋게 저희가 다 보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, 예, 어, 어디 이상한 데서 막 싸우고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요. 이상한 데서 눈탱이 맞고 오셔가지고 저희 쪽에 하소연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습니다. 아, 믿고 갔는데 뭐 유튜브 보고 갔는데, 어, 하면서 그런 분들 많아요. 예, 당하시기 전에 우리 당근카로 오시면은, 예, 기분 좋게 거래해 드리고요. 기분 좋게 가실 수 있게 최대한 저희가 노력하고 있습니다.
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!
자, 이 차는 정말 좋은 게, 예, 바닥이 이렇게 완전 평평하게 폴딩이 돼요. 이 열 시트가 완전 평평하죠. <laughs> 올려내시면은 이렇게 공간도 활용도 있게 또 쓰실 수가 있고요. 자, 뭐 지문 하나도 실었던 흔적이 보이지가 않습니다. 새 차 샀을 때 그런 느낌 그대로, 예, 간직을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위쪽으로 루프 글라스 있고요. 예, 실내도 깨끗해요. 자, 예, 조수석 쪽 모습이고요. 예, 전동 시트 요거 따까리 나가 있는데 요거 시월, 아니, 일월 삼일 날 요거 부품 오거든요. 예, 그거 수리해가지고 방송이 언제 될지 모르겠는데 일월 삼일 이후로는, 예, 완벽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. 자, 보시면은, 자, 요 차는 삼만 킬로대, 예, 삼만 킬로대 주행한 천육백 씨씨, 어, 디젤 차량이고요. 자, 누유 없는 완전 새 차 그대로, 예, 완전 새 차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, 새 차 그대로, 예, 수수료 면제되고요. 또 백만 원 또 할인해 드립니다. 자, 이런 차 사시면 돼요. 제발 좀, 제발 좀 이상한 데서 눈탱이 좀 맞지 마시고요. 자, 이 차 지금 천팔백구십만 원도 최저가인데 여기에서 또 백만 원 할인해 드립니다. 자, 요런 차 당근카에서 추천하는 차 사시면은 개이득입니다. <laughs> 자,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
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. 자, 차는 그냥 새 차입니다. 예, 외관도 깨끗하고 실내도 깨끗하고, 자, 여성분께서 타시던 차량이기 때문에 썬팅도 깨끗하고요. 예, 정말 새 차같이 깨끗해요. 예, 바닥 매트도 마찬가지고요. 자, 여기 시트도 깨끗하고요. 자, 이렇게 여기 바느질 형태가 굉장히 아주 독특하게 되어 있어요. 자크처럼 되어 있죠. 그리고 깨알 같은 디테일, 여기 또 뭐 같은 거 수납하라고 수납 공간도 있고, 예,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약간 이제 좀 우리가 생각하는, 예, 차하고 약간 느낌이 좀 달라요. 예. 이들만의, 이들만의 좀 개성 있는 차량이고요. 자, 여기 위에 선반 사용하실 수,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위쪽에 여기 실내등인가요? 예. 굉장히 작은데 밤에 보면은 또 굉장히 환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예, 여기, 예, 내리시면 암레스트 <laughs> 굉장히 얇게 또 되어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되어 있죠. 그리고 뭐죠? 아, 컵홀더는 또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 나옵니다. 이렇게. 예, 특이하죠. 이게 승차 인원이 다섯 명인가요? 네 명인가요? 여기 가운데는, 아, 다섯 명이네요. 여기도 이 저기가 있죠. 예. 안전벨트. 예, 다섯 명인데 <laughs> 가운데 타시는 분은 뭐 거의 뭐 공간이 많지 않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옆쪽 모습이고요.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이고요. 자, 위쪽으로, 아, 루프 글라스 끝내줍니다. 제 머리 위까지. 자, 이렇게. 자, 쭉 계속 가고 있습니다. 자, 어디까지 갈까요? 자, 아, 여기까지. <laughs> 자, 이렇게 루프 글라스가 있고요. 시원하죠? 자, 아주 좋습니다. 자, 앞자리로 한번 이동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이 도장 상태 새 거예요. 네, 썬팅 상태도 새 거고, 아래쪽 가니쉬도 깨끗하고, 요 뭐 심지어 고무 요것도 새 겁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어, 이쪽에 윈도우 창문 썬팅이고요. 예, 전동접이 각도 조절, 후측방 경고 다 들어가 있고요. 예, 스위치 버튼 전부 다 깨끗하죠. 예, 도어 트림 아, 깨끗하고요. 자, 여기 전동 시트, 메모리 시트 있고요. 자, 시트는 예, 앞자리, 뒷자리 전부 다 완전 새거 수준으로 깨끗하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라이트 이쪽에 있고요. 자, 예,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요거 엔진 체크가 들어가 있는데, 요거는 제가 시월 삼일 날, 예, 오늘이 십이월 삼십일일이거든요.
이 영상이 언제 나갈지는 모르겠는데, 어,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일 날 요거 지금 수리 예약을 마-, 어, 예약을 해놨고요. 예, 그래서 시월 삼일 이후에 이 방송이 나가면은 수리는 다 되어 있습니다. 예, 요거 저희 수-, 수리해 드릴 거고요. 이쪽에 이제 크루즈 버튼, 예, 볼륨 버튼, 여기 핸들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또 커버도도 씌워놨습니다. 벗겨내셔도 될 것 같고요. 이쪽에 하이패스도 있고요, 블랙박스도 있고요, 여기 내비게이션도 있고요. 예, 버튼 스타트 버튼, 키는 하나 있고 사무실 하나 또 있습니다. 예, 꼭 말씀해 주세요. 제가 헷갈릴 수도 있으니까 키 하나 스페어 있어요. 자, 이렇게 하시면은, 자, 후방 카메라, 후방 센서, 예, 여기 뭐 고리 이런 것도 있고요. 자, 여기 송풍구, 예, 비상등 아래쪽, 예, 장치들 다 있어요. 자, 변속기, 사이드 브레이크 있고요. 자, 이렇게 있어요. 자, 안쪽 수납 공간 있고요. 자, 이거는 가만히 있어보자. 이거는 뭐 하는 리모컨인가요? 아, 내비게이션 요런 거 작동하는 리모컨 같아요. 예, 요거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여기 설명서, 보증서, 예, 다 있죠? 예. 이건 뭐죠? 아, 뭐, 이거 왜 거는 건가요? <laughs> 자, 이렇게 있고요. 자, 여기 앞쪽 대시보드 쪽 새 거예요, 새 거. 자, A 필러 쪽, 예, 앞유리 쪽, 예, 뒷자리 쪽, 예, 위에 루프 글라스까지 있고요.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 우리 구독자분께서 한 달 동안에 차를 세 대 사갔어요. 한 달 동안에. 예, 한 대는 친구분 차 사갔고, 한 대는 어머니 차 사갔고, 한 대는 본인 친형 이렇게 해가지고 소개를 해가지고 세 대를 사가셨는데, 요 차는, 예, 그 구독자분 어머니께서 타시던 차량이에요. 어머니께서 잘 타시던 차량인데 아무래도 이제 뭐 수입 차량이고 하다 보니까 좀 부담스러우셨는지, 어, 셀토스로 바꿔가셨어요. 셀토스 사가면서 제가 이제 가져온 차량인데, 엔진 체크는, 예, 어, 그, 해가지고 일월 삼일 날 수리해 드릴 계획이고, 어, 차는 정말 깨끗하네요. 그리고 정말 가성비가 좋을 것 같고요. 정말, 예, 안전한 차량이고, 예, 또 만 킬로 보증이 되고 거의 뭐 새 차급 수준으로 보셔도 되는 차량이니까, 어, 차를 조금 뭐 일, 이 년 타시는 거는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차를 한번 사시면은 그래도 오 년 이상, 한 십 년 정도는 타줘야 이 조금. 근데 차는요, 이제 차를 <laughs> 금방 바꾸시는 분들은 이게 굉장한 손해를 가장 뭐 정말 제일 비싼, 예? 사치품이 자동차거든요. 그래서 샀다 팔고 샀다 팔고 하면은 손해보기 때문에 좀 오래 타실 생각으로 좀 차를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예, 그런 분들에게 이런 차가 아주 가장 적합하지, 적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오늘 당근카에서 소개해드린 볼보 브이사십, 어, 크로스컨트리 차량이었습니다. 자, 백만 원 할인해드리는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. 감사합니다.